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교실에서 신문지 공 가지고 할 수 있는 두 가지 활동을 묶어서 한방체육으로 하기로 해보겠습니다. 피구공이 되고요. 이거를 뭐 신문지를 두 개 정도 뭉쳐서 좀 크게 해도 되고, 이번에 사탕을 한번 활용할 겁니다. 그래서 캔디를 준비해서 손등 위에 올리고 시작해요. 그래서 손등에 있는 사탕 지키기 피구, 뭐 손등 지키기, 손등 사탕 뭐 지키기 피구, 뭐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하다가 이게 떨어져도 이 친구는 나가서 신체활동 과제와 자기 점수를 한 점 올리게 되고요. 손을 제외한 한 손을 막을 수 있거든요. 방어를. 다른 부위에 직접 맞으면 그 친구도 아웃돼서 한 점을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그래서 끝나고 난 다음에 맞은 친구는 나가서, 떨어뜨린 친구는 나가서 오늘 점핑 잭 하나. 근데 아이들은 이것도 약속이라고 한 다음에 규칙이라고 한 다음에 한 5개 정도 한 다음에 자기 팀 점수를 하나 올리게 하고, 끝난 다음에는 점수가 낮은 팀이 이기는 걸로. 그래서 아이들한테 기회를 많이 주고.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부장님 한번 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그럼 이쪽부터. 자, 처음에 한 명씩 나가서 있어야겠네요. 처음에 뒤에 나가면, 네, 우리 그쪽 팀도 한 명 나오세요. 자, 준비. 준비. 날아가는 걸 잡아도 되고, 한 손에 쳐내도 됩니다. 준비, 고! 네, 피하다가 떨어지면, 오케이. 자, 네. 자기 편끼리 던져도, 그렇죠. 본인 아니면 아니면 나가도 돼요. 네. 자, 네. 자, 막을 수 있어요, 한 손으로? 그렇죠. 오케이. 어우, 야, 자, 이게, 외부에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하죠? 하고, 하나 해야겠죠? 하나 하고 또 다시 하면. 네. 발로. 미안해, 미안해. 나 때문에 또 나가게 됐어. 미안해. 자, 네. 1초. 3초 이내에 날리기. 같은 팀은 패스하면 같은 팀끼리 맞아도 아웃이 아닙니다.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웃. 아니, 목까지 맞죠? 네. 자, 1초. 오케이. 자, 벌써 2대 0에 2대 0. 자, 1초. 2초. 오우, 잘 막았어요. 자. 자, 나가시고, 점수. 저쪽 가서 하나, 저쪽 가서 하나 하고. 자. 아유, 미안, 미안, 미안. 네. 1초. 아유, 우리 땅에 30초 있어요. 자, 1초, 2초, 3초 이내에 날리기. 오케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하세요. 1초. 고마워요. 자, 3대 2. 빨리. 1초, 2초. 자, 1초. 오케이. 자, 1초. 손 막아, 손 막아. 자, 1초. 오케이.
맞았어요? 오, 사탕을 정확히 맞췄어요. 자, 예, 이쪽 팀은 일단 3명이 다 나갔는데 일단 이렇게 그냥 게임을 할게요. 다시 그리고 정해진 시간 동안 더 많은 득점 한 팀이 지는 게임으로 이렇게 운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탕 손등에 올린 사탕을 지키는 피구인데 한 손을 방어할 수 있다. 이게 이 게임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손등 지키기 피구 게임이었습니다.